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as as를 사용한 동등비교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as as 사이에 원급이라고 나와 있죠. 이때 원급이라는 것은 어, 아시죠? 형용사 또는 부사의 원형의 형태가 들어간다라는 거고요. as as 사이에 원형을 넣어서 누구만큼 뭐뭐한, 뭐뭐만큼 뭐뭐한, 그러니까 같은 종, 정도로 동등한 것을 말할 때 어, as as를 쓰고 그 다음에 원급을 씁니다. 자, 우리 음, 사 번 예문을 먼저 볼게요. My brother is as tall as my father. 이렇게 나와 있죠? 나의 남동생과 지금 나의 아빠가 등장하고 있는데 as as 사이에 지금 형용사 tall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my brother, 그 나의 남동생은 my father, 우리 아빠만큼 큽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뭐만큼 뭐뭐한. 그러니까 아빠, brother의 키가 아빠의 키하고 같다, 같은 정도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동등 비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my brother is as tall as my father. 자, 그 다음에 오 번도 볼까요? My father cooks as well as my mother. 자, 아빠랑 엄마가 나와 있는데 cooks, 요리를 하신대요, 아빠가. 그런데 엄마만큼 well, 잘합니다. 나와 있죠? 자, as as 사이에 부사 형태 원형인 well이 들어가서 어, 우리 엄마만큼 잘해요. 그러니까 아빠하고 엄마하고 요리 실력이 동등하다, 비슷하다, 같다라는 것을 지금 as well as를 사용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보겠습니다. The box is as heavy as the stone. 자, as heavy as, 뭐뭐만큼 무거운 이란 뜻이 되겠죠. 그래서 그 박스는 돌만큼 무거워요. 그 박스의 무게와 그 다음에 그 돌의 무게가 거의 비슷하다, 같다라는 것을 같은 정도로 얘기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칠 번 볼까요? He got up as early as he could. 자, he got up. Got up이라는 것은 여러분 get up 이거 알고 계셔야 되는 표현인데 get up 뭡니까? 일어나다죠? 그는 일어났었습니다. As early as he could. 그가 할 수 있었던 것만큼 빨리. 그렇죠? 그래서 as early as 그 다음에 he could라는 게 있는데요. 자, 이 표현을 우리 위에 박스에서 먼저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박스입니다. 자, as하고 as 사이에 원급 쓰는 거 우리 이미 배워서 뭐뭐만큼 뭐뭐한이라는 거 알고 있으시죠? 자, 그런데 뒤에 주어와 can이라는 조동사가 와서 as 원급 as 주어 can 또는 과거형이면 주어 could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할 수 있는 한 뭐뭐하게, 할 수 있는 한 뭐뭐하게 라는 뜻이 되고요. 자, as 원급 이 표현은 as 주어 can을 그냥 possible 한 단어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래서 as 원급 as possible 그러면 가능한 한 뭐뭐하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s 원급 as 주어 can 또는 주어 could는 as 원급 as possible로 바꿀 수 있고요. 가능한 한 어떻게 라는 뜻이 된다라는 것 어, 기억하시고요. 우리 다시 칠 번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got up as early as he could. 자, 주어가 he니까 주어 he 그대로 썼고 과거형이죠. got up이니까 그래서 과거형 could 썼습니다. 그래서 그가 할 수 있는 한 가능한 빨리 일어났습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죠. 자, 우리 일 번 예문으로 올라올게요. He ran to school as fast as possible. As fast as possible. 뭐죠? 가능한 한 빨리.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그는 가능한 한 빨리 학교로 달려갔습니다. 라는 문장이고요. 이 번은 Please call me as soon as possible. As soon as possible. 이거는 그냥 숙어처럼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가능한 한 빨리, 가능한 한 곧 나에게 전화해 주세요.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as soon as possible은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 라는 뜻이고요. 이렇게 ASAP, ASAP이라고 줄여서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채팅 용어로도 많이 등장하고요. 어, 우리 듣기에도 많은 이런 표현들 나오니까 알고 계시면 좋겠죠. 자, 삼 번. I will go swimming as often as possible. 나는 수영에 갈 거예요. 수영하러 갈 겁니다. As often as possible. 가능한 한 자주 갈 예정이에요. 라는 문장이 되겠죠. 그래서 as often as possible. 자, 그래서 이것도 다 어떻게 바꿀 수 있습니까? 칠 번처럼 주어 can 또는 주어 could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일 번 하나만 바꿔볼게요. He ran to school. 자, 그는 학교에 달려갔습니다. As fast as possible. 똑같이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As fast as possible 대신 주어 can 쓰면 되죠. 주어는 he니까 he 그대로 쓰시고 ran 과거형이니까 can 대신 could 쓰면 되겠죠. As fast as he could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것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음, 배수라고 나와져 있는 거 네 번째 박스에 들어가 있는 거 보겠습니다. 자, 배수라는 건 여러분 아시죠? 몇 배, 두 배, 세 배 이러한 것을 배수라고 얘기하고요. 두 배는 뭡니까 영어로? Twice고 세 배부터는 three times, 뒤에 times가 붙이면 돼요. Three times, four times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자, 배수가 as 원급 as 앞에 오면 뭐뭐보다 몇 배 더 뭐뭐한, 이건 비교급이 되겠네요. 그래서 뭐뭐보다 몇 배 더 뭐뭐한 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우리 팔 번 예문 볼게요. 자, this school is twice, 두 배다 나와 있죠? As 그 다음 원형 as. 자, 그래서 이 학교는 저 학교보다 두 배 더 큽니다. 이렇게 해석하시죠. Twice as big as. 자, 구 번은 he has five times. 자, five times니까 몇 배예요? 오 배, 다섯 배죠. 자, as many books as I have. As, as 사이에 지금 many라는 형용사 원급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그가 갖고 있는데요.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다섯 배 많은 책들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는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다섯 배 더 많은 책들을 갖고 있어요. 라는 문장이 되겠네요. 자, 십 번. This pencil is four times. 자, 이번엔 네 배네요. 그죠? As long as that one. 자, 이 연필은 저것보다 네 배 더 깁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연필은 저것보다 네 배 더 길다. 자, 우리 그래서 배수 앞에 어, as 원급 as 앞에 배수 들어간 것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원형 다시 첫 번째 보세요. as 원급 as는 뭐뭐만큼 뭐뭐한인데요. 그래서 부정문이 두 번째 나와 있죠. 부정문은 당연히 동사에 not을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as 원급 as. 자, 앞에 as를 이렇게 so라고 바꿔 쓰셔도 돼요. 앞에 as는 뒤에 as 말고. 그래서 so 원급 as라고 하셔도 되고요. 자, 뭐뭐만큼 뭐뭐한. 앞에가 같은 종류였는데 부정이면 같은 게 깨지겠죠. 그래서 뭐뭐만큼 뭐뭐 하지 않은 이것은 뭡니까? 동등 비교가 아니라 그 이것은 비교급으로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not이 들어가게 되면. 자, 그래서 이 어, 모든 것들을 음, 우리 뒤에 예, 그 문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